참 아버님의 어린 시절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버님의 어린 시절의 별명이 있었어요. 혹시 아시는 분 있어요? 네, 오산집 조금눈이. 왜 그런 별명이 붙었는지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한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아버님이 탄생을 하셨을 때 아기가 너무 잘생긴 거예요. 그래서 <laughs> 사람들이 다 이렇게 안아보려고 하고 너무 아주 사랑스러웠다, 그런 주변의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충모님이 볼 때 걱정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아기가 태어났는데 눈이 안 보여요. 그래서 이 아이가 정말 눈이 있는지 없는지 그 눈을 이렇게 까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을 깜빡깜빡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눈이 작은 그런 입장에서 태어나셨는데 아버님 스스로가 내가 왜 눈이 적게 태어났는지 아느냐 그 얘기를 하시는데, 첫째는 눈이 적으면 멀리 본다. 오산집 조금 눈입니다. 왜 그러면 오산집이라는 또 이름이 붙었냐? 이 오산집은 충모님의 닉네임입니다. 그 모친의 닉네임. 그러니까 시집을 오셔서도 그 충모님의 가게가 대단히 잘 살았고 명문가의 딸이었기 때문에 바로 그런 닉네임이 붙었다는 거예요. 그 시집 와서도 오산집 조금 눈이 이렇게 불렀다는 것입니다. 또 아버님의 그 어린 시절을 보면 당신이 태어났을 때에 세상 사람들과 당신의 존재 가치가 다르다는 것은 깨닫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4세 때부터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시작했고, 또 주변 사람들을 바라볼 때에 당신의 존재 가치와 다른 존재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 4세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자라시면서 인류 구원이 나에게 책임이 있다, 이것은 모르셨다는 거예요. 다른 존재인 것은 알았지만 그런 입장에서 어린 시절에 이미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시고 또 자연 만물을 보면서 하나님의 그 지으신 세계를 바라보시면서 성장했던 시기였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영통인들이 와서 경배를 많이 했는데요. 5세부터 어떤 스님이 나타나가지고 아버님에게 경배를 하고 가는 거예요. 느닷없이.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인가. 나중에 이제 그 주변 사람들이 아버님의 가치를 몰랐지만 많은 영통인들이 와서 아버님을 증거하고 아버님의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그런 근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버님의 어린 시절에 주된 일은 산에 많이 가셨어요. 산과 들로 다니시고 또 그 바닷가에도 많이 가셨죠. 그래서 자연 만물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연구하시는 그런 기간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산에 가면 꽃도 많고 새들도 많고 산짐승도 많고 박물관처럼 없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버님 뭐 늑대에 대한 것, 호랑이에 대한 것, 달밤에 낙엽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 곳에서 푹신한 그 이불 같은 그런 곳에서 누우셔서 이 달밤에 대한 아주 운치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시면서 이런 어린 시절의 추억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통일 원리가 그러한 자연 가운데 다 있다는 것이지 다른 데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자연 속에서 아버님은 식물의 세계, 동물의 세계, 그리고 또 해양에 있어서 이 그 고기의 세계 이런 것들을 탐닉하시면서 원래 타락하지 않은 인간은 이 피조 세계를 보면서 스스로가 공부하고 성장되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타락했기 때문에 사실은 공부를 해야 되고 깨우쳐야 되고 그러지만 본연의 그 아담, 타락하지 않은 인간의 생태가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어린 시절에 그 영적인 그 직관력, 예지력이 대단하셨는데 8살 때부터 이미 그 중매를 하셨어요. 제가 많은 예화 중에서 한 가지만 예화를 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이제 그 중매하는 사람이 사람을 데리고 처녀를 데리고 나타났어요. 나타나가지고 이제 그 집에서 이제 남자가 또 이제 뒤이어서 오게 되는데 이제 마루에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선을 보는 것이죠. 그런데 그 남자가 이제 먼저 와서 그 마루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이제 색식감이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님이 그 색식감한테 딱 가서 말씀하는 겁니다. 저 남자하고 만나지 마세요. 저 남자는 운명이 단명합니다. 빨리 죽습니다. 이렇게 예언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요만한 꼬마가 얘기를 하는데 8살짜리가 기가 막히잖아요. 지가 뭘 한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아가씨가 아버님의 말을 듣지 않은 거예요. 선보고 그 남자의 외면이라든가 이렇게 마음에 들었던가 봐요. 그래서 결혼을 했는데 실제로 6개월 만에 그 남자가 죽었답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아버님에 대한 소문이 마을에 확 퍼졌다고 해요. 이건 인터뷰한 그런 내용인데요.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할 상대가 정해지면 그 사람하고 미팅을 할 때에, 중매를 통해서 미팅을 할 때 사진을 가지고 오는 사람이 많은 거예요. 이 사람 어떻습니까?
8살밖에 안 된 그런 어린아이한테 와가지고 물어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버님이 정말로 수천 쌍을 축복 매칭을 하시면서 그런 영적인 그 시안 이런 것을 가지고 우리를 매칭하셨던 그 내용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는 그것까지 다 보시는 아버님의 그 어린 시절의 영적인 감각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참 아버님의 어린 시절에 그 하늘의 심정을 담아낼 수 있는 그 성품을 보면요, 아버님의 성품 자체가 성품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대신자 아들로 오셨기 때문에 가난하든 거지든 어려운 사람이든 모든 인류를 구원하셔야 될 메시아의 사명을 갖고 오신 분이기 때문에 하늘의 심정, 부모의 심정을 가지고 인류를 바라보셨던 아버님의 어린 시절입니다. 이미 그런 품성, 타락하지 않은 본연의 아담, 하나님의 아들로서 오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아버님의 성품은 우리가 일찍이, 저도 많은 경험을 했습니다만 얼마나 일대일로 만나면 얼마나 따뜻한지 모릅니다. 공적인 자리에서는 혼도 내시고 뭐 다 저기 섭리를 놓고는 많은 그 질타도 하시고 그러지만 정말로 일대일의 자리, 또 서로 그 심정적으로 교류하는 그 자리, 그럴 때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아버님을 통해서 우리가 느끼게 되죠. 참 아버님 어린 시절에 그 꿈이 있었습니다. 박사 학위를 나는 5개를 따겠다. 그런 꿈을 꾸셨어요. 실제 아버님은 뭐 명예 박사나 이런 것을 보면은 엄청난 많은 숫자의 박사를 학위를 갖고 계시죠. 그런 거 보면 아버님의 꿈은 이미 성취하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어린 시절에 그게 하나님을 중심한 섭리를 이끄시는 입장에서 이론적인 지식이라든가 피조 세계를 연구하신 그 내용들을 통해서 그런 꿈을 꾸신 아버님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해양 세계 개발에 대한 그 꿈을 많이 갖고 계시죠. 아버님의 어린 시절 하면 뱀장어 잡던 이야기 빼면은 말이 안 된다 이야기하잖아요. 여기도 보면 바닷가 선생님 고향에서 머니까 바다를 배우기 위해서 방학 같은 때 매일같이 바다로 출근을 하는 거예요. 출근하셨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그래서 구정물 냄새나는 못에서부터 뱀장어를 잡는다든가 개의 구멍을 쑤시고 말이에요. 별의별 곳을 다 뒤진다는 거예요. 그렇게 훤히 알고 그 다음에는 낚시질을 하는 거지요. 어떤 고기가 어디에 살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고기를 잡는 겁니다. 이제 고기를 처음에 뱀장어라든가 이런 거 잡아올 때에 이제 맛있게 끓여 먹는 거예요. 그런데 매일매일 잡아오니까 방학 때 되면 하루도 빠짐없이 한 20일이면 20일 동안 집중하시니까 매일매일 잡아오니까 고기를 갖다 줘도 <laughs> 지겨웠다는 거예요. 사실은 그 사촌 형제들이. 그런데 아버님이 고기를 잡으면서 연구를 한다는 거예요. 이제 고기의 생태라든가 또 고기 어디 많이 숨어 있고 어떻게 자라고 무엇을 먹고 자라고 이런 것들을 연구하시는 그런 노정이었다는 것이죠. 그런 삶을 사신 그 아버님. 결국은 이런 것들이 나중에 실질적인 꿈으로 현실화되잖아요. 그죠? 해양섭리가, 그죠? 우리가 알래스카라든가, 여수라든가 이런 것을 통해서 미래의 인류의 식량을 바다 가운데서 찾으시려고 했죠. 지구의 70%는 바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바다의 연구를 어린 시절부터 이미 하셨던 아버님의 노정이었다. 문효선 여사의 그 간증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고기를 잡으러 가면
물 한 팀 잡지.
고이 구멍에 숫구먹질 해가지고 뱀장굴 가서 입에다 물고 나고 내죠. 손을 다 매끈매끈해서 못 잡는. 지지세낭 잘했단 말이야. 이게 바지가락에다가 쟤는 이게 고기 잡아가지고 하면서 지치 잡아가지고 허세나 너 이거 먹어라. 그래서 잘 먹으시오.
그래서 참 아버님의 어린 시절의 이 자연세계, 피조세계를 통해서 원리를 찾는 노정을 거니셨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한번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자, 1차 아담 본연의 아담과 2차 아담 예수님과 3차 아담 참 아버님의 어린 시절의 노정은 너무나 똑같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래요. 자, 1차 아담 어땠어요? 해와하고 같이 놀아주지도 않고 산과 들로 다니면서 하나님이 지으신 나무의 이름도 짓고 새의 이름도 짓고 매일매일 산과 들로 다니셨다. 이것이 성경에 증거되어 있죠. 그죠? 자, 2차 아담 예수는 16세 이전에 뭐 했을까요? 딱 두 번만 등장합니다. 목수의 아들로, 요셉의 아들로 태어났다. 이 기록이 있죠. 그리고 어린 시절에 대해서 이야기 없어요. 12세 때 어떻게 나타나요? 그 교회당에서 나타나죠. 그죠? 회당에 나타났다. 그거밖에 없어요. 16세 이전에는. 그럼 무엇을 했을까요? 똑같이 자연 만물, 피조 세계를 연구하신 예수님이었다.
그렇죠? 참 아버님 이미 얘기했죠? 16세 이전이 뭡니까? 자연세계를 연구하셨어요. 그러니까 타락하지 않은 본연의 인간은 자연세계를 통해서 스스로 공부하고 스스로 터득하고 하나님의 피조세계를 통해서 자연적으로 깨닫는 그런 인간의 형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아버님도 또 1차 아담도 2차 아담도 똑같은 16세 이전의 그 삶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16세 기점을 볼까요? 16세 기점을 볼 때 본연의 1차 아담은 타락하고 말았습니다. 2차 아담 예수님은 뭐였어요? 본격적으로 회당에 나타나서 율법사, 교법사들하고 논쟁을 하기 시작합니다. 참 아버님의 16세 노정은 어떨까요? 이제 1000명을 받는 노정인데 뒤에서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그러니까 1차 아담, 2차 아담, 3차 아담의 삶을 보면 너무나 똑같습니다. 예, 그런 과정을 보면 참 아버님이 정말로 하나님의 독생자로 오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명확히 이해할 수 있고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환경을 창조하고 난 뒤에 아담을 창조했습니다. 그 환경 가운데는 주체와 대상이 있습니다. 자연 가운데는 쌍쌍을 갖추지 않은 존재가 없습니다. 인간이 우주의 표상의 모델이 되고 주인의 자리에 섰다는 것을 자연 가운데서 느낄 수 있는 사람이 행복한 것입니다. 선생님은 원리를 자연 가운데서 찾았습니다. 창조 원리에 우리는 쌍쌍제도, 이성성상에 대한 것 다 배웠잖아요. 그죠? 이런 노정들이 사실은 하나님이 펼쳐놓은 피조세계를 통해서 이미 되어진 것들을 스스로 터득하시고 원리를 이제 찾아내시는 그런 노정이 어린 시절의 노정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요. 자, 이 천명과 가족의 탕감은 보면은 이렇게 아버님이 메시아로 준비되기까지 가문의 수난이 많았습니다. 정말로 인류의 메시아로 이 땅에 출현하는 그런 그 3차 아담, 참 아버님을 사탄은 그냥 놔둘 수가 없는 거죠. 그죠? 왜냐하면 3차 아담의 출현은, 메시아의 출현은, 타락하지 않은 본연의 아담의 출현은 사탄이가 자기는 항복해야 될 시기를 알리는 것과 마찬가지죠. 끝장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아버님의 탄생을 방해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태어나기 이전부터 3대에 걸쳐서 차자들이 객살합니다. 두 번째 자녀들이.
그러니까 사촌이든 육촌이든 3대에 걸쳐서 둘째 되는 그 형제 중에서 둘째 되는 아이들은 다 죽는 거예요. 그래서 참 아버님이 둘째로 임신되었을 때, 아, 저 아이의 장래가 걱정이 된다. 어른들이 그렇게 많이 생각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담 해와의 가인 아벨의 입장에서 볼 때에 이 차자인 아벨을 통해서 섭리해 오셨듯이 이 차자의 개념의 3대를 통해서 찾아온 기반 위에 참 아버님이 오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자, 그런 일이 있는가 하면 뭐 구렁이가 나와가지고 그 지붕을 돌고 그런 역사가 일어났고 1년에 13명의 형제 자매 중에서 5명이 세상을 떠나는 그런 일이 있었고요. 또 누님, 또 대형님, 문영수 대형님, 그 많은 그 정신적인 그 괴로움을 당했던 것이죠. 그런 가운데서도 이 가문이 정성 들이고 준비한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탕감노정을 승리한 가운데 참 아버님이 오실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진은 아버님이 1991년도에 북한에 가셔가지고 정말로 역사적인 상봉을 했던 그 가족들과의 만남이죠. 자, 아버님은 1935년 하나님의 천명을 받게 됐습니다. 언제? 4월 17일 새벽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나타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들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를 못하는 부분이 있는데, 예수님이 먼저 참 아버님에게 나타난 것이 아닙니다. 누구? 하늘의 지상명령입니다. 누구를? 타락의 혈통으로 태어나서 부모 없는 고아, 부모 없는 고아, 이 고아들을 수천 수만 년을 방황했다는 것이죠, 인류가. 왜냐하면 아담 해와의 타락 이후에 방황하는 인류를 구원해가지고 데리고 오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다. 첫 번에 나타난 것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나타나서 아버님에게 인류를 구원하라라고 하는 지시를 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어서 예수님이 나타나서 내가 이루지 못한 사명이 있으니 그 사명을 맡아달라라고 하는 인수, 인계 차원에서 예수님이 나타났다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등장한 것은 하나님이요, 두 번째 등장한 것은 예수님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생애노정을 배우면서 정확히 이해를 해야 되고 아버님 말씀 중에 정확히 나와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때에 아버님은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야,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4세 때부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자랐고 타락한 인류와는 다른 존재인 것은 알았지만 이 수천만 년의 큰 하나님이 아담 해와를 잃어버리고 슬펐던 그 하나님이 타락한 인류를 구원하는 책임을 아버님에게 준 거예요. 그러니 아버님은 준비를 해오셨지만 그 엄청난 섭리를 감당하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놀라셨던 것이죠. 그래서 처음에 한 3번 정도는 내가 과연 그 임무를, 사명을 다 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입장에서 두려우신 거죠. 사실은. 예? 그런 사명을 갖고 태어났다 할지라도. 그런 상황에서 인류 구원에 대한 책임을 최초로 느끼게 된 관점을 그 메시아의 자각이라고 합니다. 메시아의 자각의 시점이 된 것입니다. 이제 인류의 구원은 참 아버님에게 달려있는 것이죠. 참 아버님이 책임을 다하면 인류는 구원될 것이요, 참 아버님이 책임을 못하면 인류는 구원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런 길에서 아버님은 서시게 된 것입니다. 이때 아버님은 시를 짓게 되었는데 뒤늦게 이 시가 발견된 것입니다. 아버님이 이제 메시아로서 천명을 받고 나서 사람을 바라봅니다. 인류를 바라봅니다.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타락한 사람들입니다.
영광의 면류관. 내가 사람을 의심할 때 나는 고통을 느낍니다. 내가 사람을 심판할 때 나는 견딜 수 없어집니다. 내가 사람을 미워할 때 나는 존재 가치를 잃고 맙니다. 그러나 만일 믿으면 나는 속임을 당하고 맙니다. 이 저녁 나는 머리를 손바닥에 묻고 고통과 슬픔에 떨고 있습니다. 내가 틀린 것입니까? 그렇습니다. 내가 틀린 것입니다. 비록 속임을 당할지라도 믿어야 합니다. 비록 배신을 당할지라도 용서해야 합니다. 미워하는 사람까지도 송두리째 사랑하십시오. 눈물을 닦아내고 미소로 맞이하십시오. 남을 속이는 일밖에 모르는 자들을, 배신하고도 뉘우칠 줄 모르는 자들까지도.
오 주여, 사랑하는 아픔이여, 저의 이 고통을 보소서. 불타는 이 가슴에 주의 손을 얹어 주소서. 저의 심장은 깊은 고뇌로 터질 듯만 하옵니다. 그러나 배신한 자들을 사랑했을 때 나는 승리를 쟁취했습니다. 만일 당신도 이런 삶을 산다면 나는 그대에게 영광의 면류관을 드리오리다.
나와 똑같이 메시아의 길을 가겠다라고 하는 사람들, 나와 똑같이 이 사명을 짊어지고 가겠다라고 하는 사람들, 그 만일 당신도 나와 같이 사랑한다면, 누구를? 인류를 사랑한다면 나는 당신께도 영광의 왕관을 주겠다. 가정적 메시아, 종족적 메시아, 국가적 메시아. 당신도 그런 메시아의 영광의 면류관을 씌워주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책임이 뭡니까? 아버님은 우리에게 당신 닮은 자녀가 되라고 하셨고 너희들도 메시아가 되라고 하셨습니다. 이 어린 시절에 1935년 당신은 메시아의 자각을 하고 이 시를 지었습니다. 이 시에 담긴 내용은 정말로 하늘의 천명을 받고 메시아의 자각을 하시고 본격적으로 인류 구원의 책임을 지신 아버님의 그 심정세계가 고스란히 녹여져 있는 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